역대상 14장 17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고 하나님께서 열국으로 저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역대상 14장 17절 말씀입니다. 신학교 시절 교회 성장학을 가르치시던 교수님이 교회 부흥은 소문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 교회에 관한 소문이 그 교회를 부흥하게 한다는 것이죠. 생각해보니 성장하는 교회마다 그 교회에 관한 소문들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형교회가 되고 메가처치가 된 이후에는 오히려 악명이 높아지는 것을 보니 좋은 소문도 유효기간이 있나 봅니다. 아니면 대형교회가 되면 소문들이 오히려 악평으로 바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다고 말합니다. 다윗의 명성이 자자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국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백전백승하게 되니 열국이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까지의 배경에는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 사람이 다윗을 쳐들어옵니다. 역대상 14장의 이야기죠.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라. 내가 저희를 네 손에 붙이리라. 다윗이 블레셋 군대를 물을 흩음같이 물리칩니다. 그리하여 그곳 이름이 바알브라심이 됩니다. 바알브라심. 표준역의 이 바알브라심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휩쓸어버리는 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알브라심. <clears throat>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우상을 불에 태웠다는 핑계로 블레셋 사람들이 이번에 다시 쳐들어옵니다. 이전에 한번 이겼으니까 저 같으면 담대하게 전쟁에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또 묻습니다. 하나님이 이번에는 다르게 대답하십니다. 마주 올라가지 말고 저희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워라. 하나님이 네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리라. 지난번과 같은 방법이 아니지만 이번에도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전략으로 다윗은 대승합니다. 그리하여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열국으로 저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라는 결론으로 다윗의 전쟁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오, 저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매번 이렇게 물으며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시의 적절하게 인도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명성이, 그러한 소문이 퍼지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기를 소원합니다. 바로 다윗처럼. 역대상 14장 17절입니다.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열국으로 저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